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 분배가 마무리됩니다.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땅 분배가 이루어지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의 기업 분배를 마침으로 요단 서편까지 땅 분배가 끝이 납니다. 24절부터 31절까지는 아셀 지파의 경계와 성읍에 대한 말씀입니다. 32절부터 39절까지는 납달리 지파의 경계와 성읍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40절에서 48절까지는 단 지파의 경계와 성읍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9절부터 51절까지는 여호수아의 기업을 분배한 후에 땅 분배가 끝이 납니다. 먼저 아셀은 야곱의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레아의 여종인 실바가 낳은 둘째 아들입니다. 이름의 뜻은 행복한 기쁨입니다. 야곱은 앞서 창세기 49장 20절에서 아셀은 기름진 것을 먹고 왕의 수라상을 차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이 말씀대로 오늘 본문에서 아셀이 분배받은 지역은 비옥한 광야 지대였습니다. 이 모세도 아셀 지파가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될 것임을 예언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잊지 않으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납달리도 지역과 성읍을 분배받습니다. 납달리는 라헬의 여종 빌하를 통해 낳은 둘째 아들입니다. 단의 친동생이기도 합니다. 납달리가 분배받은 곳은 이 땅은 기름지고 물이 풍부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납달리 지파도 이 가나안 거민을 완전히 쫓아내지는 못했는데 이들이 후에 납달리 지파에 큰 고통을 주게 됩니다. 갈릴리 지역에 총 19개의 성읍을 분배받았습니다. 이 마태복음 4장을 보면 메시아 구원의 복음이 갈릴리 지방에서 퍼져나갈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 납달리가 속해 있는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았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 자손이 땅을 분배받는데 이 47절 말씀을 보면 단 자손의 경계가 확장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9장 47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이 단은 창세기 49장에서 이 야곱의 예언을 보면 길섭의 뱀, 샛길의 독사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단 지파는 자기 영토에서 후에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기업을 버리고 북방으로 가서 라이스로 이주를 합니다. 이 내용이 사사기 17장과 18장에 나옵니다. 이들은 또한 사사시대 때 우상숭배로 인해서 저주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지파들은 훗날 분열왕국 시대 때에 이 단에 금송아지가 세워지게 됩니다. 후에 단지파가 소속된 이 영토는 수리아에게 정복당합니다. 이 단지파는 땅의 거민들을 믿음으로 몰아내지 못하고 이 급기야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버리고 이주를 선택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땅의 확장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확장이라기보다는 자신의 기업을 버리고 보다 쉬운 곳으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고한 거민들을 살해하고 땅을 차지합니다. 그곳이 바로 단이 된 것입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여호수아는 모든 사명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땅에서 기업을 받습니다. 여호수아는 딤낫세라를 요구하면서 기업으로 받습니다. 이곳은 이 가나안의 성읍으로 이 태양신을 숭배했던 곳입니다. 산지가 위치하고 있는 척박한 곳이었고 에브라임의 기업은 이 성읍의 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곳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 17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요셉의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불만을 제기합니다. 이제는 큰 민족이 되었고 수도 많고 많은 기여를 했는데 그에 비해서 받은 산지가 척박한 곳이었고 또 넓고 풍족한 곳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이들에게 그곳에 있는 가나안 거민들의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할 것을 권면합니다. 땅이 좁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땅에 있는 거민들을 몰아내고 이 스스로 그 땅을 차지하라는 것이죠. 이처럼 여호수아는 자신의 기득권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쉽고 또 편한 길, 좋은 땅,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험한 산지라고 할지라도 개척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전진했던 것입니다. 이 자신도 척박한 땅을 마다하지 않고 이 기업으로 분배받아서 그곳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로 변화시켜 나아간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땅의 분배가 끝이 납니다. 여호수아 19장 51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실로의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땅 분배를 마칩니다. 이것은 그저 이권에 따라서 이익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공정하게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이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 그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 있는 거민을 모조리 몰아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땅으로 변화시켜 나아가야 했었습니다. 그 땅에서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소중히 여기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세대, 가나안 땅 거민들 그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루어가는 것, 이 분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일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터전이 있습니다. 먼저는 가정이 있고 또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터, 생업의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산지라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 자녀들, 친지들, 이웃들, 교회의 성도들, 직장에서 함께 일하는 우리의 동료들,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의 모든 구성원들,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주신 땅이며 기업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사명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냄받은 자리가 바로 그 사명을 이루어갈 삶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언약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들에게 성취되었듯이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약속의 땅을 여호수아와 광야 2세대가 들어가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땅을 차지하고 모든 땅 분배가 마쳐졌습니다. 말씀이 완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삶의 자리에서 이 사명을 귀하게 여기고 단지파와 같이 두려움에 이끌린 선택, 상황과 환경에 이끌린 임기응변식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여호수아와 같이 보냄받은 자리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설날입니다. 새해에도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섬김으로 더욱 성숙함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고 평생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